안녕하세요. 서초동법무사 김철중입니다. 오늘은 공중밀집장소추행죄 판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성폭력범죄 처벌 및 피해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 13조에 정한 공중이 밀집하는 장소의 의미는요, 위 법률 조항에서 그 범행 장소를 공중이 밀집한 장소로 한정하는 대신 공중이 밀집하는 장소로 달리 규정하고 있는 문언의 내용, 그 규정상 예시적으로 열거한 대중교통수단, 공연, 집회 장소 등의 가능한 다양한 형태 등에 비추어 보면 여기서 말하는 공중이 밀집하는 장소에는 현실적으로 사람들이 빽빽이 들어서 있어 서로 간의 신체적 접촉이 이루어지고 있는 곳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건 찜질방 등과 같이 공중의 이용에 상시적으로 제공 개방된 상태에 놓여있는 곳 일반을 의미합니다. 또한 그 찜질방 수면실에서 옆에 누워있던 피해자의 가슴 등을 손으로 만지는 행위가 성폭력 범죄의 처벌 및 피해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 13조에서 정한 공중밀집장소에서의 추행행위에 해당한다고 한 판례가 있습니다. 저는 뭐 고소장을 쓰든지 아니면 이것으로 그 의견서나 진술서 방어할 수 있는 거 그런 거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이상 서초동법무사 김철중입니다.